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라이브로 하는 올로드샵 풀 메이크업입니다. 오늘 굉장히 촉촉한 그런 쿠션을 쓰고 아주 좋은 파우더를 얹어가지고 제가 준비한 걸 사실 다 보여드리지 못했지만 떠들다가 그랬어요. 전 떠드는 걸 너무 좋아하기 때문이죠. 그럼 바로 메이크업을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올로드샵 메이크업 출발! 빵! 오늘은 올로드샵인데 스피드하게 일단 요 이니스프리 블랙티 에센스로 얼굴에 물을 먹여볼게요. 자, 이걸 이렇게 촉촉하게 먹여주고 그리고 스킨푸드 파슬리 에센스 쓰도록 할게요. 어제 2박 3일 서울에 갔다 왔거든요. 일이 있어가지고. 요번에 서울에 갔던 거는 집 때문에. 집 한번 또 현장 미팅도 해야 되고 인테리어 하고 있는 거 공사 과정도 봐야 되고 그랬는데 다음 주인가 또 서울을 가야 돼요. 어제 또 미팅도 하러. 그래가지고 이 애를 데리고 서울을 왔다 갔다 많이 하는 게 행복하다. 에? 겁나 행복해. 어? 그리고 워터뱅크 이거 좋아요. 제가 메이크업 베이스를 바르고 싶은데 여러분, 연작 베이스가 사실 로드샵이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나를 그 연작 베이스를 봐줄 것이에요? 아니면 그냥 쿠션으로 가요? 웃자 가요? 연작 가요? 봐줘요? 로드샵 베이스 그래요. 로드샵으로 변신을 좀 할게요. <laughs> 자, 그리고 여러분 제가 여기 이렇게 뭐가 이렇게 났거든요. 내가 선크림 무기자차를 신나가지고 바르고 피곤해가지고 그냥 잤잖아. 그랬더니 그냥 응? 여기가 이렇게 됐잖아요. 아휴, 뭐 어쩌겠어요. 아, 귀걸이 자꾸 했던 게, 아, 귀걸이가 뒤집어졌다고. 나 귀걸이가 너무 예뻐서 정보를 자꾸 물어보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네. 역시 글씨는 자세히 읽어야 돼. 제가 사실 달바가 로드샵 가격은 아니에요. 그리고 라떼마리아 로드샵 가격 아니다 이런 얘기 하면은 <laughs> 약간 아무래도 좀 할머니 뭐 이거 그럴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요즘 로드샵 가격은 다 좀 높다 이래 약간 MZ 세대 같은 그런 느낌이 나지 않을까요? MZ 아니에요? <laughs> MZ예요? 알았어요. MZ다 MZ다. 아, MZ 세대가 왜요? 아, 킹 받네. 아, 이게 또 글로우기 때문에 뭔가 제 스타일로 잘 맞을 것 같긴 하거든요. 이렇게 묻어나요? 아, 이게 글로우한 거는 이런 느낌으로 발려가지고 아무래도 이런 느낌으로 발리면은 아, 되게 발림성이 좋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죠. 아니, 달바 저는 그라인딩을 그냥 그랬는데 오, 이거는 괜찮네. 그냥 무난하게 쓸 수 있겠다. 또 이런 애들이 이렇게 바르면은 솔직히 마스크에는 오지게 묻어나거든요. 이렇게 하고 파우더 처리하면 되거든요. 아, 근데 여러분 진짜 파우더 대박. 제가 광고를 해서가 아니라 진짜 바닐라코가 파우더가 그 머리에 발라봐. 진짜 미쳤다니까요? 바닐라코 파우더를 머리에 막 떡칠을 해봐요. 그러면 하얘지잖아요. 근데 그걸 탈탈 털어내면은 뽀송뽀송한 게 하루 종일 유지가 된다니까요? 지속력 좋은 건 진짜 좋았어요. 그쵸? 저한테 영업당해서 바닐라코 써봤는데 진짜 최고. 바로 뽀송뽀송 장난 아니에요. 그니까요. 그 얼굴에 발라도요. 떡지는 것도 진짜 없고 원래 파우더 입자가 크면은 파우더 올렸을 때 좀 떡질 확률이 더 높거든요. 물론 브러쉬 좋은 거 써줘야 하고 여러 가지 조건이 있기는 하지만 근데 바닐라코 파우더는 입자가 진짜 고와요. 저 원래 파우더는 해외 그 명품 브랜드 쓰고 맨날 그랬었거든요. 근데 바닐라코 진짜 좋아요. 여기 지금 트러블 왕 큰 것도 있는 것도 좀 괜찮게 잘 가려주고, 이거 괜찮네. 여기 팔자주름 꺼진데도 이게 잘 올라가네. 그 각질 피지 뜨는 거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돼요. 근데 저는 이거를 그렇게 스트레스 안 받고 그냥 그대로 둬요. 그럼 나중에 시간 지나가지고 유분기가 올라오면은 깨끗해집니다. 아직도 쉐이크 드시나요? 쉐이크는 저의 삶의 일부분입니다. 근데 그 쉐이크가 맛있어가지고 그냥 너무 배고플 때 그거 한 잔 먹고 우유랑 같이 먹는 거여가지고 배가 너무 잘 차니까 전 진짜 그래서 다이어트 지금 쉽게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확실히 식이섬유? 섬유질을 해야 되나? 잘 몰라요. 그런 거 잘 못 먹으니까 다 그 변비가 막 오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언니 고기 그냥 쌈 싸 드세요 이래가지고 하필 또 그때 저희 어머님이 직접 키우시는 상추를 주신 거예요. 소고기를 상추에 계속 싸 먹었어요. 그랬더니 변비 없어지던데요? 이제 엄청 가까이서 봤을 때 이 정도로 하고 그냥 마무리합니다. 뭐 완벽하게 잡티가 이런 게 가려진 건 아니지만 일상생활 했을 때 이 정도 하면은 그래도 깨끗하게 보여지기 때문에 나는 청담샵이 아니다. 저는 항상 이 생각으로 메이크업해요. <laughs> 파우더는 바닐라코. 바닐라코가 진짜 짱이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묻힙니다. 그리고 정말 살짝살짝 얹어주는 느낌으로. 특히 코 옆에 같은데 할 때는 더 그렇죠. 막 빙빙 돌려면서 쓸고 막 이런 거는 터치가 가능한 피부가 있고 아닌 피부가 있어요. 저는 아니에요. 그래서 항상 조심스럽게 해줍니다. 뜬금없는데 트루님의 인생의 낙은 뭔가? 저요? 좀 힘들다 하면 뭐 맛있는 거 먹기도 하고 그것도 낙이기도 하고, 좀 처졌다 하면은 재밌는 예능을 보거나 뭐 그렇기도 하고, 아니면 친구들하고 카톡하기도 하고, 뭐 댓글 보는 것도 좋아하기도 하고, 아니면 그냥 멍하니 브이로그 편집하고 완성해놨을 때 좋기도 하고. 미니 장인 에그머 걸 써볼까요? 애쉬 블랙이 있고 딥 어번이 있는데 전 애쉬 블랙을 쓰도록 할게요. 조금 이렇게 섬세하게 잡아줘볼게요. 옛날에는 진짜 눈에 색조 엄청 많이 올리고 그랬는데 요즘 메이크업이 연해져가지고 뭐 그래도 들어가는 시간도 비슷한 것 같긴 한데 색깔 고르기가 더 어려워진 것 같아요. 옛날에 또 못 모르고 골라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제가 인프피 아닌 것 같다고요? 와, 그러면 우리 메이크업 하면서 유튜브에 대한 추측 이런 거 해볼까요? 인프제, 엔프제 같다고요? J 같다고요? 그 제가 J 같아 보이는 약간 그런 게 보이는 거. 여러분 P가요 아무 생각이 없고 아무 계획이 없고 그렇지 않다니까요. 아무래도 그 유튜브는 일적인 부분이 들어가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아무 계획 없이 하면 안 되잖아요, 일은. 그래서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잘 울 것 같아요. 저 눈물 많아요. 네. 쉽게 울어요. 근데 또 쉽게 그쳐요. 그냥 이렇게 말이 많은 것처럼 뭔가 이렇게 발사가 많이 되는 스타일인 것 같아요. 문학소녀일 것 같다고요? 저 진짜 좀 창피한 얘기인데 전 책을 안 봐요.
아, P는 계획이 바뀌어도 스트레스 안 받죠? 그쵸. 그게 계획이 바뀌었다고 생각을 안 해요. 사람이 뭐가 일이 진행이 되면 다 그런 거지. P는 통제돼도 불편하지 않다. 네, 저는 통제돼도 그렇게 불편하지 않아요. 그냥 그 상황에 맞춰서 가는 게 더 마음이 편해요. 다른 사람이 마음이 편하면 그냥 제가 맞추는 게 편해요. 내가 뭘 해가지고 다른 사람이 불편한 게 느껴지면 그게 더 불편해서 미쳐버릴 것 같아요. 근데 브로우 하드한 타입인가요? 네, 조금 하드해요. 근데 이게 엄청 하드하고 그렇진 않아서 발색은 되게 잘 돼요. 가는 사람 안 잡을 것 같다. 아니에요. 저 가는 사람 예전엔 어릴 때 3번 잡았는데 지금은 한두 번 잡아요. 적극적으로 잡아요. 왜냐면 그래야 내가 그 사람한테 최선을 다한 것 같아서. 근데 그 이후로도 간다고 하면 내가 그 사람의 의지나 이런 것까지 존중을 안 해주는 것 같아가지고 그냥 보내주죠. 호불호가 명확하다. 제가 호불호가 명확하려면 시간이 걸려요. 그 당시에는 호불호가 별로 없어요. 그냥 남들이 좋다는 거 좋다고 하고 따라가는 편인데 지나고 나서 생각하면 나는 이걸 싫어하고 이걸 좋아했던 것 같아 이런 스타일이에요. 왜냐면 그 당장은 그냥 그 시간에 함께하는 사람들이 행복한 게 더 중요해요. 약간 착한 척 오진 스타일인데 <laughs> 근데 그 마음이 편해요. 내가 점심에 치킨을 먹었어도 저녁에 치킨을 먹자고 하면 먹을 수 있어요. 왜냐면 치킨 맛있으니까. <laughs> 아, 네, 이 얘기 해드려야겠다. 오늘 팔레트는 이거 에뛰드의 플레이 컬러 아이즈 팔레트 굿모닝 캠핑 이거 제품 시딩 와가지고 이거 한번 써볼게요. 엄청 흰기가 진짜 많아요. 근데 이거 썼다가 괜히 그냥 흰기가 너무 폭발할 것 같아갖고 살짝 걱정이 되기는 한데 립을 먼저 좀 발라놔볼까요? 클리오의 슈폰 블러 틴트 이거 두 가지 색상 진짜 예쁘더라고요. 5번, 6번. 둘 다 되게 괜찮아요. 약간 차분한 느낌 올라오고 이게 좀 더 화사한 느낌으로 올라와가지고 6번을 제가 살짝 그냥 음맘맘마 해서 얹어놓은 다음에 색 조절을 눈이랑 올려볼게요. 이 앞쪽에 있는 색깔들은 그냥 저랑은 그렇게 잘 안 맞더라고요. 근데 이 뒤에 5번, 6번 색깔이 온에어에서 립 리뷰하면서 되게 괜찮았어요. 그래서 그 인테리어가 현장에 가가지고 그 아일랜드 상판 자재 막 이런 것도 고르고 그래야 되는데 그 인테리어 대표님 계시고 디자인 담당해서 해주시는 대리님 계시고 실버라인 저 이렇게 있었거든요. 아일랜드 상판 고르는데 4개가 있었어요. 근데 봐도 비슷비슷하고 잘 모르겠는 거예요. 근데 좀 이렇게 마블 모양이 꽤 있는 게 있었어요. 근데 아 이거는 안 할게요. 이렇게 제끼고. 근데 아예 처음부터 그 대표님이 그냥 이 셋 중에 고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러시더라고요. 그리고 셋 중에 제가 이거 깔끔하고 예쁘다 이렇게 던졌어요. 근데 이거 던지는 거 자체가 사실 약간 눈치 보면서 던지는 거잖아요. 근데 실버라인은 나는 이게 예쁜 것 같아 하고 제가 고른 거 말고 다른 걸 바로 고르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 사람 성격 역시 자신이 봤을 때 예뻐 보이는 거를 확 고르는 어떤 그런. 그러고 나서 또 그 디자인 전공을 하신 그 대표님의 또 그게 궁금하잖아요. 그래서 사장님 보시기엔 어떠세요? 이랬더니 저는 이게 예쁜 것 같아요 하고 실버라인하고 똑같은 걸 고르는 거야. <laughs> 저 그냥 다 남자들이었어 이렇게 고르는 건가 이렇게 생각을 했죠. 근데 또 여자 대리님이 계셨단 말이에요. 또 그분의 의견이 너무 궁금한 거죠. 부어 보이죠? 괜찮아요. 아이라이너 그리면 눌러질 거예요. 그래가지고 대리님은 어떤 게 나으세요? 저도 이거요 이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래요? 제가 그럼 보는 눈이 없는 걸로 할게요. 그럼 이걸로 할게요. 그래서 그 세 분이 고른 걸로 했어요. 근데 뭐 전 그런 거에 미련이 없어요. 뭐 알아서 잘 골라주셨겠죠. 아니 근데 왜 그 사장님하고 대리님하고 실버라인은 왜 같은 걸 고른 건데 실버라인이 보는 눈 있는가? 아, 미련이 있는 게 그게 아니라 왜 내가 그 사람들하고 같은 걸 고르지 못했을까에 대한 그런 미련이 있는 거예요. 저는. 제가 포인트가 좀 이상한 거예요. 저 같은 성격이 있으시지 않으세요? 내가 고른 걸 하고 싶은 게 아니라요. 왜 나는 그 사람들과 같은 걸 선택하지 못했는가. 그냥 첫 번째로 선택하지 말고 그분들이 먼저 선택을 한 다음에 내가 선택을 했으면 나도 같은 걸 골랐을 수도 있을 텐데 의견이 통일되지 못한 게 나만 옛날에 너는 깍두기 한 것처럼 나만 깍두기 된 것 같아가지고 나는 그게 싫다고요. 그럼 제가 이런 얘기 실버라인이 하잖아요? 그러면 실버라인이 아니 진실이는 그게 좋을 수도 있지 왜 같은 걸 고르려고 해 이래요. 아니 내가 같은 거 고르고 싶다고. 내가 예술적으로 보는 눈이 없나 이런 거죠. 그쵸? 제가 그 얘기를 현장에서도 했어요. 제가 보는 눈이 없는 것으로 할게요. 제가 이 얘기를 했다고요. 그랬더니 사장님이 막 웃으시더라고요. 아, 너무 속상해. 안목이 없는 거야 내가. 난 안목이 있고 싶거든. 벽에 액자를 걸기 위해서 이렇게 레일을 해가지고 이렇게 낚싯줄 같은 거 떨어뜨려가지고 액자를 이렇게 찝는 그런 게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또 그거를 그냥 현장에 왔을 때 갑자기 생각이 나가지고 저 그거 해야겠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랬더니 어디다 했으면 좋겠냐고 그 대리님이 물으시더라고요. 내가 그거 어떻게 알아? 그래서 여기다가 여기는 해야 되지 않을까 했더니 네네 뭐 여기 하시면 돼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또 바로 메모를 해주시더라고요. 그럼 여기 하고 안방에도 하나요? 안방에도 여기 이렇게 침대 위에 여기 이렇게 하지 않나? 왜냐면 내가 나 혼자 산다 해서 그 침대 위에 액자 거는 거 내가 봤단 말이에요. 물론 그때 그 김광규 그 선생님께서 침대 위에 걸 때 삐뚤삐뚤하게 거셔가지고 그렇긴 했지만 내가 거기서 침대 위에 거는 거 봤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 침대 위에도 레일 이렇게 하나요? 뭐 내가 해달라고 해놓고 하나요? 내가 이랬단 말이에요. 아니 근데 실버라인이 그랬어. 머리맡에? 이래요. 아니 나 진짜 할 말이지. 아, 침대 위에 머리맡에 했으면 좋겠어? 이런 식으로 말을 했으면 좋겠는데 그게 아니라 실버라인 진짜 궁금한 거지. 머리맡에? 왜? <laughs> 머리맡에 안 해? 이랬는데 내가 나 혼자 안에서 봤단 말이야. <laughs> 이 얘기를 못 하겠는 거야. 아니 머리맡에 할 수도 있지. 그래서 제가 바로 노선을 바꿔서 그럼 머리맡에 안 하나? 그러면 문 옆에 여기 벽이 여기 환하니까 그럼 여기다 거나? 그래서 제가 대리님을 보고 여기다 거나요? <laughs> 제가 이랬거든요. 그랬더니 또 대리님은 여기 문 옆에 여기 벽에요? 이 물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해주고 싶은데 해주시려고 저한테 물었던 것 같아요. 근데 나는 내가 하고 싶은 데는 없어요. 그냥 <laughs> 좋은 데를 추천받고 싶었던 거예요. 그럼 안방엔 안 하나요? <laughs> 이랬더니 그 디자이너분하고 실버라인하고 눈빛이 둘 다 안 해도 되지 않나? 이러고 그 디자이너분은 고객님들이 편하신 대로 해드릴게요 이 눈빛이니까 그럼 그냥 안방엔 안 할게요 이러고 끝냈어요. 그래서 안방에 안 해도 상관없어요. <clears throat> 근데 그게요, 여러분 지금 듣고 보면 굉장히 불편하시고 답답하시고 그럴 수도 있잖아요. 인프피는요, 그 상황이 그렇게 불편하지 않아요. 동의를 구하지 못한 그것만 불편했지 그 액자거리를 못하게 된 것에 대해서는 아무 미련이 없습니다. 거기에 우리 매니저님이 있었어야 됐어. 우리 매니저님 있었으면요, 내가 화장을 지금 못하겠네. 우리 매니저님가 됐으면 머리맡에 할 수도 있죠 이렇게 <laughs> 말씀해주시고, 그런데 그러면 저쪽 벽에도 해도 괜찮지 않을까요? 벽에도 그냥 설치를 미리 해두는 게 그렇게 어렵지 않으시면 그냥 설치만 해두고 나중에 안 하셔도 되잖아요. 그러면 제가 이제 그렇게 매니저님 말씀해주시면 그쵸 그쵸, 그러면은 지금 머리맡에도 설치하고 여기도 설치해도 되지 않을까요? 설치해주세요. 그러면 이제 디자이너분은 그냥 흔쾌히 네 설치해드릴게요 이러고 끝났겠죠. 근데 그 현장에 우리 매니저님이 없었기 때문에 설치를 안 하게 됐어요. 나 다음에 그냥 우리 인테리어 현장 갈 때 우리 매니저님하고 같이 갈래요. 저는요, 무슨 일을 하면서 아무도 기분 나쁘면 안 돼요. 절대. 그리고 결과가 마음에 안 들어도 아무도 기분 나쁘면 안 되기 때문에 그냥 넘어가야 돼요. 이 아이라이너는요, 어디 건지 아무도 안 물어보지만요, 클리오 거예요. 라이브 처음 보는데 언니 아무도 기분 안 나빠하는데 왜 언니가 지금 화난 것 같으시죠? 왜냐면 지금 내가 겪었던 것을 이렇게 막 여러분들한테 토로를 하면서 여러분들이 나를 지금 들어주고 있잖아요. 공감을 해주니까 흥분을 한 거죠. 화가 난 건 아니에요. 저 이제 많이 보신 분들 아실게요. 아실게요? 예. 여러분, 제가 지금 마음이 상해 보이고 속상해 보이고 힘들어 보이고 그러신 분들은 인프피가 아니에요. 제가 화났다고 보이시는 분들은 다 S일 거예요. N들은 저 여자가 화난 건 아니라는 거, 지금 신나서 토로하는 거라는 걸 느낌적인 느낌으로 알아요. 근데 S는 지금 내 목소리가 커졌기 때문에 아니 내가 이것 때문에 화났네 화났어 이렇게 보는 거예요. 여러분, 보이는 게 다가 아니에요. S 여러분 아시겠죠? 아니 귀 아파요? 아 미안해요. S라서 <laughs> 미안하대. 아니 또 미안하면 안 되지. 그럼 인프피 마음 불편하단 말이야. 이제 언더 밑에 이거를 해줘야 되는데 이게 너무 라이트한 걸 바르면은 여기가 더 발사돼 보인단 말이죠. 그래서 이 웨이크메이크의 생기블러리 이게 쓸 게 진짜 많단 말이죠. 언더에 요거 발라줘도 되고요, 요거 발라줘도 되고 다 괜찮아. 그래서 요거를 살짝 묻혀가지고 이거 브러쉬는 피카소 1215번입니다. 눈 뒤쪽에 살짝만 할게요. 이게 또 제가 색조를 오늘 많이 올릴 게 아니어서 입술이 이러면은 눈두덩이에 색조 많이 올리면 진짜 이상해지는 스타일인 거 아시죠? 그래서 저는 약간 애기들하고 좀 놀아주면서 이 애기는 어떤 악기 시키면 좀 흥미진진해 할지 그런 거 찾아주고 그런 거 하고 싶기는 해요. 그리고 내가 또 그런 어린이들이 기뻐하면은 너 얼마나 기쁘겠어요. 강빈이 아줌마가 그 악기를 집에 다 구매를 해놓는 거야, 싼 걸로. 그래가지고 그 실제 악기를 우리 한번 만져봐요. 강빈이네 놀러오세요. 이렇게 해가지고 엄마들하고 같이 놀러 와가지고 이게 무슨 소리 이게 맞춰갖고 카드 맞추고 맞춘 사람은 이걸 불어볼 수 있게 해줄게요. 아 그러면 또 애들이 불편할 수 있으니까 못 맞춘 사람도 불어볼 수 있어요 해가지고 풀로 꺼내와가지고 불어보세요 이렇게 해가지고 소리가 안 나고 잘 안 나지. 그리고요, 애들이요, 신나는 음악이 나올 때 춤추는 거하고 느린 음악이 나올 때 춤추는 거하고 다르거든요. 실버라인하고 그런 얘기를 했는데 강빈이가 신나는 음악이 나오면 무릎을 막 이렇게 흔들면서 이렇게 춤을 춰요. 근데 느린 음악이 나오면요, 이러거든요. 그걸 보면서 아, 애들은 본능대로 움직이잖아요. 느린 음악이 나왔을 때 부드럽게 움직이는 게 인간의 본능인가 뭐 이런 얘기를 둘이서 했어요. 그래서 또 생각이 든 게 사실은 뭐 춤을 배우거나 할 때 뭐 이렇게 다들 가르칠 것 같기는 한데 움직이고 싶은 대로 먼저 움직이게 해본 다음에 뭔가 이렇게 가르친다든지 이러면 좀 재밌겠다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육아를 하면 그런 이상한 생각 참 많이 해요. 그리고 사람이요, 맛있는 걸 먹으면 막 이러고 막 좋아하고 막 이러잖아요. 인간 본능이에요. 강민이도 그래요. 지가 맛있는 거 먹으면은 막 이러고 막 그러거든요. 우리도 본능에 충실할 필요가 있어. 맛있는 걸 먹고 야미 야미 이럴 수가 없어요. 맛있는 걸 먹으면 이렇게 해야 돼요. 그 본능이니까. 언니 옛날 느낌 나요? 혹시 그 옛날 느낌, 옛날처럼 메이크업 이상하다 그건 아니죠? 어머, 근데 여러분 내가 오늘 올로드샷 좀 새로운 거 해보려고 치카이치코 브로우를 찾아놨는데 내가 또 떠들다가 정신이 없어가지고 이걸 못 썼네. 내가 한번 그냥 얹어만 볼게요. 어디 빈 공간 있어요? 좀 지적 좀 해주세요. 애쉬 그레이. 이제 에크멀이 잘 발라져 있어갖고 잘 모르겠어요. 근데 이제 이렇게 메이크업에 색조가 별로 없을 때 머리가 약간 검잖아요? 애쉬 브라운, 저 그런 이름 몰라요. 검어? 갈색이요? 약간 이런 거 말거든요. 근데 브라운기가 있긴 해도 검지 뭐 이 정도면. 근데 약간 머리가 검을 때는 눈썹도 살짝 검게 잡아주면 색조를 많이 얹지 않더라도 또렷함만 살아남을 수 있어요. 특히 라이트 톤이신 분들 색조 많이 얹지는 화려한 거 못 하잖아요. 그럴수록 눈썹을 좀 검게. 치카이치코 좋네. 그건 굉장히 하드하네요. 근데 첫 발림을 잘 모르겠어요. 좀 또렷해졌어요. 언니 여기 모기 물린 것 같은데요? 그냥 모기 물린 거로 해요. 근데 여기 핑크가 하고 싶었어. 네이밍 이 펄이 진짜 예뻐. 네이밍 아닌가? 미안해요. 네이밍보다 데이지크가 더 예뻐요. <laughs> 지금 네이밍 옆에 있었는데 네이밍 써봤는데 네이밍 좀 세더라. 데이지크가 은은하게 제가 많이 써가지고 펄 이렇게 내가 비어있는 거 여러분 본 적이 있어요? 유트를 사실 이런 펄을 이렇게 많이 비지 않아요. 근데 데이지크가 얼마나 좋았는지 알 수가 있죠. 네, 이거를 여기 언더에다 해줄게요. 이게 너무 많이 묻히면 안 돼요. 사실 이렇게 액체 타입의 이런 솔이 양 조절하는 게 사실은 조금 그래요. 내가 못한 거지 뭐. 왜 왼쪽 귀걸이가 또 돌아갔어요? 얘는 왜 맨날 돌아가고 난리야. 살짝 해주는 거예요. 과해요? 괜찮아요. 좀 과하고 싶었어. 뭐 못하고 나면 다 지가 하고 싶었다. 이걸로 이제 쉴드를 <laughs> 치는 거예요. 이거 바로 잡아주고 싶으신 분들은 분명히 P가 아니라 J일 거예요. J는 삐뚤어진 거 못 참거든요. 그래서 J들이 유튜브 메이크업을 보기가 좀 힘들 텐데 어떻게 보고 있을까? <laughs> 내가 또 블러셔를 준비를 했어요. 그 컬러그램 음영창조 섀도우 팔레트. <laughs> 아, 난 여러분하고 놀다 보면 그래. 이게 또 증사 공식이라고 해가지고 음영을 아까 이걸로 풀었으면은 덜 풀렸을 거야. 여기 섀도우 팔레트가 또 있어요. 뭐 이 입술에는 사실상 컬러그램의 여주 공식이 더 예뻤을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우리 에뛰드 팔레트가 약간 열일을 했어요. 사실 오늘 에뛰드 팔레트가 무슨 일을 했는지 별로 티가 나지 않는 거 여러분들도 가만히 돌이켜보시면은 눈치를 채셨을 거예요. 오늘 거의 할 일은 이 웨이크메이크가 다 하긴 했어요. 이거 맨날 쓰던 건데 내가 신상을 보여준다고 해놓고 얘가 할 일이 별로 없었다. 사실은 이 여주 공식을 썼으면 이걸로 할 일을 많이 했었고 요 블링 블링한 펄이 있으니까 요건 한번 발라보자. 여기 괜찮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머, 이거 진짜 짱 예쁘다. 잠깐만 가만있어 봐. 내가 이런 펄이 와, 진짜 핵 좋니? 너무 예뻐. 우와, 진짜 너무 예쁘지? 이 리뷰를 마치게요. 에? 홀리카 홀리카 비페피 블러셔 무어. 너 무어? 맥락 없어요. 잠깐만. 언니 회사에서 혼나서 죄송하다고 했는데 죄송할 짓을 하지 말라고 하면 뭐라고 얘기해요? 상당히 싸가지가 없으시네요. 죄송하다고 한 사람의 마음이 얼마나 불편하겠어요. 근데 거기에서 죄송할 짓을 하지 말라고 한다니. 어? 저희 어머님이요. 갑자기 말이 좀 이상하긴 한데 벌레가 나타나면 전 본 적은 없지만 실버라인이 말해줬는데 이런 싸가지 없는 놈 이래서 벌레를 딱 잡으신대요. 벌레라는 건 아닌데요. 여기서 털어요. 허? 내가 또 이거 블러셔를 안 하면 아쉽잖아요. 제가 이렇게 여기를 치는 거죠. 너무 예쁘잖아요. 이거 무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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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치오 브러쉬 안 따갑냐고요? 이거는 원래 약간 따가운 맛에 쓰는 거예요. 약간 또 우리 김숙 언니가 대구 납작만두는 속도 없고 얇은데 왜 먹냐. 근데 이거는 그런 맛을 먹는 거야 라고 말씀하셨거든요. 그것처럼 야치오 브러쉬는 따가운 맛에 쓰는 거예요. 제가 또 제이처럼 준비를 했거든요. 컬러그램에, 아 컬러그램 아니에요. FMGT가 <laughs> 프루타 이 베일 글로우 하이라이터가 있더라고요. 제가 하이라이터를 잘못하면 진짜 망하는 얼굴인데 한번 해볼게요. 총총총총총총. 자, 코가 긴 사람이 여기를 다 칠하면 코가 더 길어 보이겠지만 그래서 끊어 발라볼게요. 코끝에 괜춘 괜춘? 그쵸? 헉, 무턱은? 응. <laughs> 뭐 하는지 모르겠죠? 네, 지금 신용만 하고 있어요. <laughs> 썸네일 찍고 있다. <laughs> 아니라고요. 나 썸네일 제일 못해요. 재주가 없어, 재주가. 아무리 해봐도 안 돼. 우리 아빠 그랬거든요. Seven up이라는 게 있어. 그 중에 하나가 give up. 포기할 줄 알아야 돼. 그래서 저는 썸네일과 어떤 그런 비주얼을 포기했어요. 그렇지만 이런 옷에는 굉장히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또 생각보다 가격대가 나가더라고요. 그래도 내가 여러분들 앞에 나가는데 새 옷을 매번 사서 보여줘야죠. 좀 더 올려볼게요, 입술. 그리고 여러분 봐봐요. 이런 거 발랐을 때 각질 뜨지 않아요? 이럴 수 있잖아요. 봐봐, 봐봐. 이렇게 보면 이렇게 하면 이렇게 뜨잖아요. 얼른 눌러, 반대로 이렇게. 얼른 얼른 이렇게. 이게 뜨잖아. 눌러 눌러 이렇게. 그리고 여기에 막 비비려고 하지 마요. 그럼 너무 두꺼워지니까 일단 여기 안쪽에도 이렇게 이렇게 해요.
요 안쪽에 이렇게 대충대충 했잖아요. 도구를 써야 돼요. 여기 살짝 떠있잖아. 괜찮아, 괜찮아. 누가 내 입술 볼 거야. 블러한 립은요, 뜨는 맛에 바르는 거예요. 많이 안 떴잖아요. 그죠? <laughs> 지금 약간 white and black 대비감 있는 옷에 쨍하게 립 포인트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머리가 너무 지저분하잖아요. 제가 이거를 좀 빠르게 정리를 하고 올게요. 여기 앞에 거울이 없어가지고요. 제가 여러분들 앞에서 머리를 할 수가 없는데 그냥 묶을까? 여러분, 고개를 왜 그렇게 고개를 돌려봐요. 이런 느낌? 이렇게 해서 오늘의 올로드샵 메이크업 제가 열심히 준비한 대로 <laughs> 했어요. 다 못 보여드린 거는 다음 영상에서 제가 다음 아닐 수도 있어요. 영원히 못 보여드릴 수도 있어요. 오늘 이렇게 하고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라이브는 재밌는 것 같아요. <laughs> 그러면 엔딩 멘트하고 마칩니다. 저와 여러분은 모두 모두 소중합니다. 안녕하세요. 응. 안녕하세요 해야지. 응. 응. 자, 이거 봐. 앞에 봐. 안녕하세요. 이거 봐. 응. 아니, 얘가 이게 bodysuit거든요? 이렇게? 다리가 없는 bodysuit예요. 근데 바지가 없으면은 좀 허전해요. 자.